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랜다 공략 꿀팁 알려드릴 타이거입니다. 오늘은 그 강화가 쿨타임이 생기고 나서 그 제가 소환 특성이 들어간 덱으로만 썼었죠. 그래서 오늘은 요 강화에다가 역행을 쓴 덱으로 해가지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금 녹화 당시가 지금 시즌이 끝나지가 않았기 때문에 좀 공격 덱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화산을 넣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요 강화주사위 같은 경우가 제가 소환 특성 영상에서, 그러니까 밸런스 패치가 되고 그 영상에서는 이게 소환 특성이랑 쓰는 거는 의미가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근데 소환 특성이랑 쓰는 것도 이게 의미가 있기는 하더라고요, 쿨타임이. 그래서 많이 업그레이드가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게 소환 특성도 레벨업이 되게 더디게 되거든요. 이게 막 3초 기다리고 해야 되다 보니까 좀 많이 더디게 되는데, 그래서 요 강화에다가 역행 들어간 건 얼마나 더딜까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뭐야, 1등이네. <laughs> 자, 일단 티켓 걸어주고, 자, 일단은 1등을 <laughs> 만났는데 이게 1등인지 아닌지는 뭐 중요한 건 아니고, 지금 문제가 강화에다가 제가 화산을 들어놨기 때문에 이게 딜이 좀 많이 딸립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한 30라 40라 이상 갈 딜이 절대 안 나온다는 거예요. 예, 버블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달이 있는 것도 아니죠. 예, 그래가지고 좀 라운드는 아무리 많이 가봐야 한 25웨이브, 26웨이브 정도가 최대일 것 같은데, 물론 뭐 보스 운이 좋다면은 그거보다는 더 갈 수 있겠지만, 이게 버블이나 이런 게 없으면은 당연히 빨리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레벨이 또 얼마나 더디게 되는지 한번 여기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강화가 떠야지 <laughs> 시작을 할 수가 있는데, 이것도 강화가 안 뜨는 억까만 안 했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시즌 말이어가지고 1등분이 챔피언 3인데, 올라가는 거는 아마 시즌이 바뀌고 나서 한 2, 3일 뒤에 올라갈 것 같아요. 이거 찍은 다음에 또 찍어야 될 게 많아가지고 이번에 업데이트로 인해가지고 좀 컨텐츠가 많아졌습니다. 강화도 찍어야 되고, 제가 또 카드광산, 그러니까 협동해서 강화를 여전히 잘 쓸 수 있나 이제 그것도 한번 찍어놓은 게 있는데 그것도 올려야 되고, 올릴 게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방금 제가 이렇게 했는데 이게 쿨타임이 있어도 저거 뭐야 성공을 하면은 쿨타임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세 번을 계속 연달아 가지고 성공을, 아니 시도를 할 수가 있었던 거죠. 세 번을 연달아서 시도를 할 수가 있었던 거고. 해방액이 근데 위에 덱 같은 경우가 미션이 너무 그러니까 미션이 쥐약이라기보다는 이게 디버프의 쥐약이지. 디버프. 뭐 디버프가 내가 딱히 져도 상관이 없다 그러면은 미션은 그렇게 쥐약이 아닌데, 디버프가 좀 쥐약인 게 많기 때문에 저 덱 입장에서, 예, 그래가지고 이거는 좀 쉽게 이길 수 있지 않나. 진짜 미션이 말도 안 되게 나오고 그 다음에 디버프도 말도 안 되는 게 나오지 않는 이상 제가 무조건 이깁니다. 아무리 1등이고 아무리 실력이 좋다고 해도 이거는 상성 싸움이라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거는 1등이고 뭐고 실력이 있기 때문에, 아니 실력이 아무리 있어도 그냥 상성 싸움이기 때문에 제가 무조건 이깁니다. 말도 안 되게 디버프가 운이 좋은 경우에만 상대분이 이길 수 있고요. 아무리 못해도 위에 덱의 한계까지는 가기 때문에 가뜩이나 디버프까지 있는 상황에서 위에 덱이 20웨이브 중반까지 가기가 쉽지 않거든요. 저는 20웨이브 중반까지는 무조건 갈 수 있는데 상대분은 그게 아니다 보니까 일단 무조건 이길 겁니다. 말도 안 되게 기사 디버프를 제가 먹지 않는 한. 자, 일단은 2웨이브에 지금 4레벨이죠. 그러니까 뭐 물론 상대분이 저런 덱이어가지고, 상대분이 해방의 기어가지고 SP가 좀 많이 안 들어왔기 때문에 SP가 좀 여유롭지가 못해서, 그러니까 상대분이 몹을 많이 안 잡으니까 저한테 나오는 몹이 없죠. 지금 보시는 거와 같이. 그래서 이게 지금 그 뭐야 몹이 별로 안 나오면은 당연히 SP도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2웨이브에 적어도 한 5레벨 6레벨 정도는 돼 있는데 이거는 좀 너무 낮기는 하네요. 상대분이 야야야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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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사 기사. 야 이거 잠시만 기사가 와 살 떨리네 이거. 그러니까 이게 레벨이 낮으면 문제가 이거야. 이게 낮은 웨이브에서 보스 스킬을 안 맞을 거였는데 맞는 경우가 충분히 생길 수가 있거든요. 지금 같은 경우처럼 아마 크리가 안 터졌으면 스킬을 맞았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가 이제 너프 후에, 너프 후가 아니고 이제 아 그지 너프 후 맞지. 너프 후에 좀 많이 보이거든요. 근데 저는 아마 다음 시즌이 바뀌면 소환 특성 덱을 쓸 것 같은데 요 덱은 안 쓸 것 같고 소환 특성 덱을 쓸 것 같은데, 아무튼 그래가지고 지금 많이 체감이 되는 게 느껴지시죠? 지금 5성짜리가 지금 있기 때문에 5성짜리는 무조건 100%로 되죠. 그래서 두 번까지 시도를 할 수가 있어요. 이거 5성짜리 한 번 하고 또 하나를 더 시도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적은 생성이기 때문에 상대분이 무조건 져요. 이거는 디버프가 좀 잘 나오길 빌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타격이 큰 디버프라 하면 일단은 소환했을 때 HP 회복되는 거, 그거 굉장히 타격 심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침묵, 뭐 아니면 배리어, SP 소멸, 일단은 뭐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기사만 아니면 되거든요. 예, 기사면은 살짝 골치 아파집니다. <laughs> 오케이, 성공. 일단 기사면은 좀 많이 골치가 아파질 것 같기 때문에 좀 빌어보도록 하고요.
자, 일단 4웨이브 시작했을 때 5레벨로 시작을 할 것 같은데, 방금도 스킬 맞을 뻔했네 이거. 저 5레벨로 시작을 할 것 같은데 이게 5레벨이면 문제. 와, 뭐야! 그래, 이런 디버프가 나와줘야지. 저 소환했을 때 HP가 회복되는 거거든요. 상대는 이거 디버프 먹으면은 그냥 무조건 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진짜 이건 뭐 실력이고 자시고 할 거 없이 그냥 무조건 져야 돼, 무조건. 제가 근데 좀 많이 못하고 상대분이 진짜 너무 잘하면은 모르긴 하겠지만 그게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이겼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렇게 상대분이 소환으로 뽑는 것 자체가 이제 피가 회복이 되기 때문에 제가 미션 디버프 분석 콘텐츠에서 말씀을 굉장히 강조를 해서 드렸었죠. 여 디버프를 받으면 해방액은 절대 못 이기나, 어떤 덱을 만나든 간에. 이게 소환돼가지고 HP가 회복이 되는 게 굉장히 커요. 그래서 보스 때 저런 식으로 소환 놔뒀던 게 굴러가면은 해일로 피 깎고 핵으로 피 깎아도 저렇게 소환되면은 피가 바로 차버려가지고 좀 많이 손해입니다. 많이 손해인 수준이 아니고 그냥 게임이 터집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디버프 너무 잘 걸렸죠. 이거 하나만 있어도 하나만, 뭐 두 개, 세 개 겹칠 필요 없이 하나만 있어도 타격이 굉장히 크거든요. 하나만 있어도 일을 굉장히 잘합니다, 디버프가. 자, 일단은 얘기하다 보니까 레벨업을 못했는데 먼저 합성이네요. 일단 먼저 합성은 그냥 무조건 졌다고 보시면 돼요. 상대분의 손속도를 어떻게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실력 차이가 맞아요. 이거는 제 손속도가 좀 딸리고 상대분 손속도가 훨씬 좋기 때문에 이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지는 거는. 이거는 디버프가 좀 잘 나오길 빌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건 제 실력이 쓰레기라기보다는 상대분이 너무 워낙 잘하셔가지고 너무 잘하시죠. 1등에다가 지금 승률도 75%시죠. 그래가지고 좀 워낙 잘하시는 분이고 해가지고 이거는 못 이기는 미션이에요. 그래서 절대 이길 수가 없어. 이 밑밥을 까는 건데 이렇게 진짜 못 이겨 진짜. 밑밥을 깔기는 하지만 진짜 못 이길 겁니다 이거. 밑밥을 까는 거지 이제. 이거는 뭐 당연한 거다 지는 게. 그 누가 도 못 이긴다. 아, 물론 뭐 그 누가 또 실력이 동등한 분이 나타나면 이길 수도 있겠지만 제 실력으로는 어림도 없어요, 손속도가. 그래서 저런 식으로 준비를 다 해두시고 하면은 제가 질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일단은 5웨이브에 7레벨 정도인데 이게 레벨이 좀 많이 낮기는 하죠. 지금 원래는 5웨이브에 한 8, 9레벨 정도는 됐어야 됐는데, 자, 일단 먼저 합성. 자, 합성. 자, 5성 양분 들어가고, 야야 이거 이기냐? 야야 그래 제발 야 합성 하나. 와! 야 이거를 <laughs> 야 이거를 이기기는 했는데, 야 이거는 이게 이긴 게 제 실력이 좋아서 이겼다기보다는, 아, 실력이 좋은 게 맞기는 하지 사실. 실력이 좋은 게 맞기는 한데 이게 상대편이 좀 봐주신 것 같아. 왜 봐주셨냐면은 원래 지금 저 디버프가 있는 상황에서 어차피 질 게 뻔하기 때문에 좀 봐주신 게 아닌가 생각을 하고, 일단은 개꿀이네요. 일단은 그 소환 디버프까지 하나 더 먹임으로써 좀 많이 편해졌죠. 이거는 제가 좀 초반에 좀 느리게 합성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겼다는 거는 상대가 무조건 전력을 다하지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제 실력으로 이긴 게 아니야, 이거는. 내 실력으로 이긴 게 아니고 그냥 재수가 좋았다. 어차피 이거 졌어도 저한테 타격이 크게 없었기 때문에, 물론 상대한테 타격이 있긴 한데 제가 먹는 거는 타격이 없거든요, 크게. 그래서 방금 렉 걸렸고. 자, 일단은 요거 클라우드 같은 경우도 저렇게 소환이 많이 되고 하면은 나중에는 답이 없거든요. 먼저 생성, 이것도 무조건 이겼죠. 먼저 생성은 제가 필드를 비우기만 하면 되니까. 일단 1등을 만나가지고 의도치 않게 지금 대전에 좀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데, 사실 시즌 말이고 이번 시즌 컷이 한 2700 정도 될 것 같아가지고 안전빵이긴 하거든요. 근데 그래도 1등 만났으니까 좀 빡겜 이렇게 최상위권은 아니고 이렇게 상위권에서는 이런 식으로 대전을 한다라는 거를 좀 보여드린 지 좀 오래된 것 같아가지고, 제가 생방송에서 보여드리는 것도 좀 오래됐죠. 그래서 이거는 좀 강화 쿨타임도 쿨타임이지만 좀 해방의 플레이가 좀 운영법을 좀 보고 싶다 싶으신 분들은 위에 분 플레이를 좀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은 강화를 좀 더 정리하는 게 아니고 강화에 대해서 좀 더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지금 미션에 신경을 좀 많이 쓰느라고 7웨이브에 8레벨이기는 한데 사실 미션을 신경 안 쓰고 그냥 일반적으로 슈퍼패스트 모드에서 들어간다고 쳤을 때 역행에 있는 강화덱을 쓰면은 10레벨에서 11레벨 정도는 됩니다. 이거보다 최소 2레벨 정도는 더 높아요. 많으면은 높으면은 3레벨 정도 더 높고요. 그래가지고 미션에서는 제가 확실히 빡세다고 말씀을 저번 영상인가 저저번 영상에서 드렸던 게 슈퍼패스트 모드에서는 미션이 없기 때문에 그냥 SP 많이 써가지고 레벨만 신경 쓰면 되는데, 요거는 그게 아니잖아요. 지금 이 모드는 레벨만 신경 써가지고 되는 게 아니고 이게 미션 디버프를 또 신경을 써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가 없어서 이렇게 들어가고 있다는 점. 그래가지고 레벨이 현저히 낮죠. 원래 8웨이브에는 제가 한 11레벨, 12레벨, 진짜 높으면 13레벨 정도 돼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방금 같은 경우도 쿨타임이 진짜 빡빡한 게 느껴지는 게 삼성짜리 역행을 썼는데도 3번을 시도를 겨우 했습니다. 이게 좀 많이 느껴지죠.
심지어 그 세 번 겨우 시도한 것도 이게 한 번 성공을 그러니까 두 번 연달아서 성공을 하면서 세 번을 겨우 시도를 하게 될 수 있었는데, 이거를 보면은 강화 쿨타임이 진짜 좀 크다는 게 느껴지시죠? 타격이 크고 이게 좀 패치 근데 잘했어요. 딜을 건드는 것보다는 얘네들이 좀 고심을 많이 한 게 느껴지는 게, 그래도 얘는 얘네들이 딜적인 부분을 건드렸으면은 역행 클래스를 투자하신, 아니 역행 클래스를 <laughs> 원석을 투자하셔가지고 클래스를 올리신 분들한테 좀 반발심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패치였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물론 이것도 반발심이 일어날 수는 있겠죠. 역행을, 아니 역행이래 자꾸 역행씨, 아니 이거 역행이라고 자꾸 말이 나오네. 자, 이거 원석을 써가지고 클래스를 투자했는데 이렇게 쿨타임을 해가지고 좀 못쓰게 만들면 어떡하냐라는 반발심이 생길 수는 있는데, 저는 그래도 딜 자체를 건드리는 것보다는 확실히 낫다고, 무조건 낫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상대 소환되면은 회복! 아, 소환되기 전에. 자, 미션은 이거는 그냥 제가 하겠습니다. 이건 지는데, 상대분이 소환 특성이 있어서 지는데 이건 그냥 할게요. 왜 하느냐? 이거는 이기게 되더라도 너무 좋고, 상대분이 와, 방금 2연속 요거까지 마지막! 그렇지! 오케이. 와, 너무 깔끔하게 방금 다 성공했죠. 쿨타임이 너프 전이었으면은 이렇게까지 후달리게 안 해도 됐었는데 너무 겨우 했다. <laughs> 자, 일단은 제가 왜 이거를 굳이 지더라도 하냐면은 상대분이 저런 식으로 무리를 하셔서 이 미션을 이긴다고 해도 저는 이득이고, 만약에 그냥 이 미션을 본인이 지겠다고 생각을 해도 저는 이득입니다. 왜냐? 일단은 미션을 제가 이기게 되면은 상대분한테 SP 소멸 디버프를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SP가 많이 딸리겠죠. 가뜩이나 디버프를 안 좋은 거를 두 개나 먹었기 때문에 SP가 더 딸릴 거예요. 그리고 미션을 제가 일부러 이렇게 유도를 함으로써 상대분이 이기게 유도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저런 식으로 상대분이 무리를 굳이 안 해도 될 거를 무리를 굉장히 많이 하셨죠. 33기인가를 소환하셔가지고 결국은 미션을 이기셨는데, 저는 그렇게 무리를 하는 거 보고 일부러 더 안 뽑았습니다. 지금 이 미션으로, 방금 미션으로 인해가지고 상대방의 펌스피가 굉장히 높아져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미션을 이겨도 이긴 게 아니에요. 아마 33번을 뽑았기 때문에, 물론 소환 특성으로 뽑은 거 있고, 그 다음에 소환 이득 보는 걸로 뽑은 거 있고, 그거까지 쳐도 제가 봤을 때 한 200뽑은 올라갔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미션을 져도 이득, 이겨도 이득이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제가 그냥 무턱대고 그냥 뽑은 게 아니고 다 계산을 하고 이렇게 무리를 한 겁니다. 상대 다 빈사 상태일 거예요, SP가. 안 봐도 뻔한 게 빈사 상태일 거야. 지금 클라우드, 여기서도 클라우드 또 나오면은 다음 라운드 정도는 아마 가지 않을까.
이거 잡으려면 무조건 뽑아야 되는데 봐봐, 저런 식으로 해보게 되면 답이 없다니까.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자, 그리고 강화 쿨타임에 관련해가지고 좀 정리를 하면은 제가 자막으로 또 코멘트는 다 달아놓을게요. 제가 이것도 대전 집중하느라고 제가 또 설명을 못 해드렸는데 자막으로 제가 설명 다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을 안 할 때 자막 보시면은 아, 강화 너프가 이 정도로 심각하구나, 그런데 한편으로는 이렇게까지 생각하진 않구나 라는 점도 있는데 그거는 제가 자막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게임이 막바지가 되어 가기 때문에 여기서 더 설명을 드리는 거는 좀 의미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자, 아무튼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영상은 아마 일단 상대분이 항복을 하실 거예요. 무조건 이거 항복을, 이거 어차피 못 버텨. 슬라임이 나왔기 때문에 못 버티고 이거는 항상 항복을 하실 거예요. 자, 아무튼 다음 영상 항복하셨네요. 제가 오늘 준비한 플레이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